은혜 갚은 애벌레.
얍, 얍! 베로 선수 아주 절묘한 헤딩입니다. 자, 자.
어? <laughs> 야! 야, 다행이다.
왜 그래, 호비야?
이게 있었거든.
그게 뭔데?
으아, 나 몰라.
애벌레잖아. 나뭇잎에서 떨어졌나 봐.
하마터면 축구공에 깔릴 뻔했어.
큰일 날 뻔했네.
네가 찬 공 때문이잖아.
아, 참 그렇지.
아무튼 그거 저쪽으로 좀 치워줘. 아, 호비야, 빨리.
알았어. <laughs> 애벌레야, 이젠 괜찮아. 자, 그만 가자.
그래 그래, 공원에 가서 또 축구하자.
뭐 또?
안 돼?
어, 어, 잘 왔다. 저 호비라는 소년이 내 생명의 은인인 거지. 잠깐, 생명의 은인? 그래, 생명의 은인에게는 은혜를 갚아야지.
형, 도대체 왜 갑자기 나비를 잡아야 한다는 거야?
봄이 왔으니까 이미지 변신 좀 할까 해서 그런다.
이미지 변신?
그게 뭐야?
새로운 분위기로 바꿔본다, 그거지.
어떻게 바꿀 건데?
이걸 바꾼다는 거다. 예쁜 나비를 잡아서 여기에 장식하면은, 에헴. 물론 니들도 나처럼.
아...
이거야말로 진짜 나비 넥타이. 어때? 아주 멋지지 않냐? 어?
에...
에...
우린 집에 가자.
그래, 가자.
아니, 이런 건방진 것들! 이 형은 어디까지나 니들을 위해서. 어? 어?
어?
어? 요 애벌레를 잡아서 기르면 나비 넥타이가 되겠는걸? 예. 요 애벌레 생각보다 아주 빠른데? 순순히 잡히지 못할까? 어?
좋았어, 아이의 마을까지 가는 거야. 하나야, 간식 먹자. 아, 간식, 휴. 이 몸은 은혜를 갚기 전에는 절대로 잡혀선 안 되는 몸이라고. 그건 그렇고 방금 그 목소린 내 생명의 은인 같은데. 음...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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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저기! 생명의 은인 호비다! 이제 어떻게 은혜를 갚지? 음... 아, 좋은 게 없을까? 좋아! 호비의 꿈속으로 들어가서 물어봐야겠다. 음...
어, 여기가 어디지?
여기는 네 꿈속이야.
뭐? 어, 넌 누구야?
네가 구해준 그 애벌레야.
구해줘? 내가?
지난번에 축구공에 깔릴 뻔했던 나를 네가 구해줬잖아.
아, 그 애벌레.
그땐 정말 고마웠어. 넌 내 생명의 은인이야.
그렇구나. 근데 생명의 은인이 뭐야?
아, 아이고. 아주 큰 도움을 준 사람을 말하는 거야. 생명의 은인에게는 은혜를 갚아야만 해. 갖고 싶은 거 없어?
어, 너무 갑작스러워서 좀.
그럼 네가 가장 좋아하는 걸 말해봐.
아, 그야 도넛이지.
좋았어. 그럼 꿈의 레스토랑으로 널 데려갈게.
꿈의 레스토랑? 어,
여기가 꿈의 레스토랑이야. 마음껏 도넛을 먹어봐.
뭐? 우와, 굉장하다. 잘 먹겠습니다. 아, 음, 어, 한참 좋은 꿈 꾸던 중인데 다시 한번 자보자. 우와, 아까 그 꿈이네. 이번에는 꼭 먹어야지. 아, 어, 음, 음, 또 같은 꿈이네. 어. 그렇다면 이번엔 아, 아, 오, 예, 아, 아, 아파라.
왜 그래? 기운 없어 보인다.
먹지도 못하는 도넛 꿈은 이제 싫어.
왜 못 먹어? 음, 음, 음. 먹어봐. 아주 맛있어.
어, 내가 먹으려고 하면 잠에서 깬단 말이야. 이런 꿈은 이제 싫어.
에이, 그러지 마. 이번에는 낮잠 잘 때 한번 해보자.
아니, 이제 됐어.
뭐? 아이, 그런 꿈을 꿨단 말이야?
정말 싫어. 하나도 먹지도 못하는데 뭐 조금도 기쁘지 않아.
꿈이니까 어쩔 수 없잖아.
맞아. 꿈에서는 그렇게 중요한 순간에 꼭 깨더라.
그래, 그래.
그럼 너희도 나랑 똑같은 꿈 꿔봐. 얼마나 괴로운지 알게 될 거라고.
왜, 어떻게 우리가 너랑 똑같은 꿈을 꿔?
잠이 들면 꿈의 레스토랑이 나타날 거야.
잘 자. 아, 아.
말도 안 돼. 어떻게 우리가 호비 꿈속에 간다는 거야. 이럴 수가. 아, 내가 호비 꿈속에 진짜 왔네.
정말 꿈만 같아.
꿈 맞아.
그럼 잘 먹겠습니다. 아, 음, 아, 아 뭐야. 아, 아 뭐야. 호비 녀석 잘만 먹고 있네. 그럼 나도. 아, 음, 아, 아.
다들 맛있게 먹고 있네. 나도 먹어야지. 아우, 어, 어, 뭐야.
맛있겠다. 그럼 나도.
아, 어,
짜증나. 봐, 내 말이 맞지?
호비 정말 짜증나겠다.
나도 정말 싫어.
너희 다 같이 왔구나.
어?
아?
애벌레야, 나 이제 도넛 꿈 싫어.
왜 그래? 이렇게 도넛이 많이 있는데 너 도넛 좋아한다며.
하나도 안 좋아.
왜? 난 호비에게 은혜를 갚으려는 거야. 호비를 기쁘게 해주고 싶단 말이야. 그게 싫어?
그래, 싫어.
아, 너무해, 정말.
암튼 난 이 꿈 싫어.
아, 말도 안 돼.
아, 저기 있잖아. 애벌레야, 지금 호비가 괴롭다는 걸 넌 잘 모르겠지?
뭐? 괴롭다고?
그래, 지금 그 방법은 애벌레 너한테만 좋은 거야.
이래서는 은혜 갚기는커녕 괴롭힐 뿐이야.
그런 거야?
꿈속에서 아무리 도넛을 먹어봐야 배도 안 부르고 똑같은 꿈만 꾸면 지겹잖아. 호비에게 진짜로 은혜를 갚고 싶다면 뭔가 다른 방법이 있을 거야.
음, 그렇구나. 호비야, 난 호비 네가 도넛 꿈을 꾸기만 하면 기뻐할 줄 알았어. 미안해.
이제 알았으니까 됐어. 나도 심하게 말해서 미안해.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
글쎄, 은혜 같은 거 꼭 안 갚아도 되는데.
형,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
애벌레는 그냥 포기하는 게 어때?
그럴 수야 없지. 반드시 잡아서.
<laughs>
어, 애벌레다.
야, 그 애벌레 나한테 넘겨.
안 돼! 우리 애벌레랑 약속했단 말이야.
애벌레랑 약속을 해?
예쁜 나비가 되어서 친구들 많이 데리고 우리한테 와달라고.
그게 애벌레가 호비에게 은혜를 갚는 방법이거든.
애벌레가 은혜를 갚아? 어, 아, 그렇다면은, 야, 동생들아!
왜?
오늘부터 이 애벌레를 너희들이 잘 돌봐줘라.
에?
그래야 이 애벌레가 나비가 돼서 우리한테 은혜를 갚을 거 아니냐. 그럼 나비 넥타이가 잔뜩 생기는 거야. <laughs>
아이.
어떤 모양의 나비가 될까?
분명히 아주 예쁜 나비가 될 거야. <laughs>
<laughs>